자, 여러분들 저기 뭐, 뭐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또?
여기 있다! 자, 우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우와, 문어, 문어, 문어. 찝지 말고 그냥 살펴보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 온 이곳은요, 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인데 오늘 에그박사 수중 드론을 이용해서 그 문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문어 꼭 찾겠습니다. 오라라라. 깊은 바다로 가보자. 미니카 조종하는 느낌인데?
와, 물고기가 바로 보입니다. 굉장히 물고기가 많고요. 지금 어, 어, 수초도 굉장히 많습니다. 와, 굉장히 이뻐요 지금.
파도가 없는 이제 수심 밑으로 가니까 굉장히 잘 보이고.
일 점 오 미터쯤 되니까 이제 그렇게 어, 오, 물고기 굉장히 큰 물고기. 어, 물고기 굉장히 큽니다. 앞에 오, 뭔가요? 역시 바다랑 민물이랑 굉장히 달라요. 푸른빛, 에메랄드빛.
자, 지금 문어를 찾아야 되는데 에그 박사가 지금 물고기 탐험한다고 지금 난리 났어.
자, 문어를 찾으려면은 일단은 바닥 쪽으로 가야 됩니다. 바닥 쪽으로.
우와.
자, 바닥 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대기해볼까? 여기서 이제 문어를 찾아야 되는데 문어는 바위 틈에 좀 있다고 들었어.
자, 앞으로 살금살금. 자, 올라가서 살금살금.
자, 사전 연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실전 문어를 만났다. 어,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수초를
요렇게 문어를 잡아버린다는 거지.
자 해서 이 상태에서 딱 들어 올리면은
오, 프로포즈.
어우, 잘 안되네요.
어.
단단해서.
음, 요거를 한번 회수해보자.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자, 수직 상승.
오, 힘들어해. 어, 너무 힘들어해.
자, 아, 됐습니다.
오. 자, 이것만, 이것만 한번 건져보자.
자, 위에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이거, 이거 너무 웃긴 거 아닌가?
뭐 잡았어요?
에그 박사가 찝었는데.
자, 저. 야, 엄청 커, 근데 고동이.
오, 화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작은 건 줄 알았는데. 와.
자, 여러분들 고동인데 거의 뭐 소라급, 소라인데요? 고동이 아니고? 소라입니다, 소라. 자, 여기는 이제 문어를 굉장히 많이 잡는 그런 장소입니다. 문어가 많다는 거였죠. 그럼 수중드론 본격적으로 시동 걸고. 자, 잠수를 했고요. 여기는 조금 낮아요. 수심이 좀 낮습니다. 자, 바닥을 한번 볼게요. 바닥에도 아직까지 생물은 다른 이제 움직이는 물고기라든지 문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 자, 뭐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문어다, 문어!
아.
낙지인가? 잠깐만요. 자, 안에 들어갔어요. 보호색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오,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 물이 일단 수심이 굉장히 얕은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문어 발견! 문어 발견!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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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문어 발견했어. 오!
오, 찾았다.
야, 바위, 바위로 들어가고 있어.
자, 조종 제대로 해!
야, 뒤로.
에그박사 조종 제대로 해.
바위, 물이 너무 얕아요.
어. 자, 지금 에그박사 조종 미스로. 자, 어디로 숨었어? 저, 저, 저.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저기 있네.
집게 돼요?
조심스럽게 한번 가보자. 어, 집게로 한번 잡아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좋은데 여기 물살이 있어가지고, 어, 들어가, 들어가!
<laughs> 자, 잡아!
아.
자, 그래도 한번 관찰해보자. 오, 됐다, 됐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드디어 문어를 발견했고, 잡아라!
집게가 안 돼요, 여러분들! <laughs> 갑자기 집게가 안 돼! 자, 지금 집게가 바위 틈 안에 들어갔는데, 집게가 안 됩니다, 집게가.
아, 안되네, 안되네. 일단 뒤에서 한번 보자.
집게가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뭔가 움직이기 봤죠? 이거 낙지인지 문어인지 봤는데 여기 낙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어, 봤어. 여기, 여기 맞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양박사가 들어가니까 물이 굉장히 뿌얘졌어요.
구해졌어?
네, 뿌얘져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야, 양박사, 양박사 때문에 지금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어요. 물이 굉장히 흐려졌습니다. 아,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아까 에그 박사가 요 이제 드론 집게 기능을 이용해서 잡아보려고 했는데 요게 고장이 나버려서 아쉽게 못 잡았어요.
아, 갑자기 드론이 안, 이 집게가 안 됐습니다. 집게가.
자, 지금 첫 번째 문어 발견하고 계속해서 지금 문어를 찾아 나서고 있는 에그 박사 호인데요. 어, 기계가 좀 이상해서 삐리삐리 소리 나네.
물고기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밑에 미역도 있고, 뭐 수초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기 뭐, 뭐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또?
여기 있다! 자, 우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와, 문어, 문어, 문어. 찝지 말고 그냥 살펴보자. 뒤에서.
살펴보세요. 지금 흥분했습니다.
자, 천천히 흥분하면 안 됩니다.
자, 야, 이거 낙지인가요?
문어, 문어, 문어.
문어예요?
돌문어 같아요, 지금.
자, 색깔이 지금 밝아, 밝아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아까 봤어. 제가 보긴 봤었어요. 제대로 본 게 맞나 봐요.
집게 기능도 지금 고장났지?
집게기는 아, 집게는 되지 않습니다.
아, 고장났네. 자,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물살이 있어요. 가까이 가면은
여기서 멈춰있자. 자, 서서히 지금 에그 박사가 이동하고 있고요. 저게 눈인가?
눈인 것 같아요. 눈이고 다리가 보이죠?
음.
가까이 왔습니다.
오, 좋아요. 어.
머리죠. 지금 네, 몸통이 보이고요. 다리가 보입니다. 앞에는 입이 달려있는 것 같고, 위협을 주면은 이제 먹물을 내뿜는데 아직까지 위협을 느끼지 못해가지고 먹물을 내뿜지는 않, 내뿜지는 않습니다. 아, 서서히 몸 색깔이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뭐 먹이를 먹은 것 같은데요?
뭘 하고 있는 걸까, 지금?
밑에 껍데기가 보이고 뭐 내뱉었어요.
그렇죠.
자, 물을 내뱉고 실제로 빠른 속도로 물 안에서 바닷속에서 이동을 할 때 그 물살을 내뱉으면서 스피드를 내잖아요.
숨 쉬는 것 같아. 음.
방금 전에 그 느낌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수심이 깊지 않은 곳에 사는 문어기 때문에 이렇게 수중 드론을 이용해서 발견했고요.
자, 다만 아쉬운 거는 요 집게 있잖아요. 이 수중 드론엔 집게팔이 있는데, 로봇 집게팔이 있는데 지금 작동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자, 문어가 움직이고 있어요. 스멀스멀 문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아니, 집게에 발을 붙여가지고 올려보자고. 어, 이 상태에서 집게, 그러죠.
발에 붙여버리죠.
붙여버려서 한번 올려보자고. 자,
자, 지금 집게에 발이 갔습니다. 이 집게에 붙으면요, 딱 붙거든요.
아. 자, 과연. 아, 이 집게 기능 됐으면 벌써 잡았다, 문어.
야, 지금 딱 눌렀는데 이 상태에서 집게, 자, 집게에 붙을 건지 아니면은 안쪽으로 들어갈 건지. 자, 숨막히는 순간 좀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과의 승부야, 시간과의 승부. 자, 여러분들 현재 지금 문어가 여기 있고요. 기계가 있는데 좀 수심이 깊어서 손은 못 넣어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색이 엄청 뛰어납니다. 지나가다가 이거.
와, 바위 같아, 바위 그냥.
어.
집게 갑니다. 집게 붕, 집게 한번 가세요. 집게 한번 돌려주세요. 아유, 어, 움직이나요? 아, 움직입니다. 어, 다리, 다리 공격. 공격 들어갔습니다.
예.
어, 도망갔습니다. 자, 여러분 어디 갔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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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야, 양박사 어디 갔어? 따라가, 따라가.
<laughs> 뒤집어졌어.
뒤집어졌잖아, 뒤집어.
이거 박사 이거.
자, 제가, 제가, 제가 넘겨 받아보겠습니다. 자, 문어가 어디로 갔는지. 아, 탁해져가지고 보이지 않습니다. 아, 문어 이대로 가버렸나요? 문어 어디론가 또 가버렸습니다. 아, 놓쳐버렸어요.
이제 끌어올리자. 드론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 이거 박사. 하지만.
자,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자, 문어 역시 없진 않았습니다. 저희가 못 잡았던 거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에그박사가 수중 드론을 이용해서 문어 잡기를 도전해봤습니다. 잡지는 못했지만 드론을 이용해서 문어를, 자연에 있는 문어를 관찰했다는 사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주셔야 된다는 사실.